이번 챔피언입니다.
내가 점프 마스터네. 영광이야.
내가 점프 마스터다. 이 지역에 내리면 성공 확률이 상당히 높지. 확실한 죽음에 대비해.
알아들었어.
하나 발견.
난 저쪽으로 갈 거야.
실험체가 내 근처에 내렸다. 조심해라. 가스함정 설치.
펜스를 설치했어. 누가 펜스를 넘으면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장전 중.
쉴드를 놈들에게 당했어.
이쪽에 적이 있어.
하나 발견. 실험체.
공격받는
이 구역으로 가자.
적을 잡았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적 발견.
적을 해치웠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 우리가 일 등으로 한 명 잡았어. 손발이 잘 맞는 것 같아. 이쪽을 공격한다.
쉴드 충전 중.
나 총 맞았어. 내 근처에 적이야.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적 처치. 저 당했어요.
수류탄 한 발 먹어라. 수류탄 한 발 먹. 널 돕게 될 줄은 몰랐지?
목표 발견.
저를 수리하겠어요. 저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어요. 저 목표와 마주쳤어요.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경 링이
어서 이쪽이야.
이쪽으로 가야 해.
고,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이제 우리 둘뿐이야. 내가 뒤를 지...
쉴드를 충전하는 중.
펜스 설치 완료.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배너 챙겼어. 회로를 복구할 수 있을 거야. 펜스를 놓고 있어.
수리 중입니다.
전달 중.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체력 아이템이 필요해요.
여기 피닉스 키트야.
고맙습니다. 피닉스 키트를 사용할게요. 적과 교전 시작.
그래.
저쪽에 적이에요.
사격한다. 이쪽을 공격하지. Ultimate skill이 모두 충전됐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폭풍은 여기까지야.
챔피언 grapple 이동.
펜스 설치 중이야. 펜스를 설치했어. 완성됐어. 펜스 설치 완료. 한 대 맞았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뜨인 기분이군.
저기 보였어.
이 구역으로 가자.
어서 와, 이쪽이야.
총격받는 중이다.
히트 쉴드를 배치했어.
여길 조사해봐야 해.
쉴드 충전 중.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친구들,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 있어요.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여기 볼트 에스엠지예요.
그거 내가 쓰면 되겠네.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다. 레벨 삼이다. 가스함정 설치.
고마워, 코스틱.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Grapple 사용 중.
에너지 탄약 여기 있다.
고마워, 코스틱. 체력 키트가 필요해.
주사기 여기 있다.
고마워, 박사. 기분이 좀 더 나아졌길 바랄게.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다.
얼티밋 스킬을 쓸 준비됐어.
레벨 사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삼.
적 발견. 멀다.
알았어. 적을 발견했어. 교전 중이야. 적을 잡았다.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적군을 저
공격.
여기에 적이 있어. 펜스를 놓고 있어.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이게 바로
충격받는 중이다.
나 총 맞았어. 회로가 완성됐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테르밋 간다. 아크스타나 먹어라.
아크스타다.
수류탄 한 발 먹어라.
좀 들이마시라고. 내 눈엔 다 보여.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공격받고 있다. 쉴드를 깼다. 장전 중.
이쪽을 공격한다.
아직 눈은 멀쩡해.
나 공격받고 있어.
장전. 내 눈엔 다 보여. 주위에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저건 다른 군대에서 쓰는 거지. 장전 중. 저, 저기 가까이 있어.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일 분이야. 링은 가까워.
쉴드 추.
테르밋 수류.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크스타 던진다.
쥐새끼들 총격받는 중이다.
펜스를 놓고 있어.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적을 봤어. 이쪽을 공격한다.
장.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잠시 치료할게.
이쪽으로 가야 해요. 적 발견.
십 초 남았다. 링이 근처에 있어.
펜스 설치했어.
가스함정 설치.
실드 좀 채울게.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저 밖에 있으면 다치게끔 설계해놨으니까.
목표와 마주쳤어요.
쉴드를 깼다. 장전 중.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아크스타 던진다.
장전 중.
좋은 펜스야. 회로가 완성됐어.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저기다. 저쪽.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
목표 발견. 실험체를 제거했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공격받고 있다.
Grapple
장전 중. 한 명 해치웠어.
시작.
이게 폭풍은 여기까지야.
떨어졌어요.
출혈이 있어. 여기 저기 누가 있어. 저기 가까이 있어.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마지막 멤버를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트랩 설치 완료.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장전 중.
체력 회수가 필요해.
윗나잇 타임 준비된 사람? 나요.
피닉스 키트 여기 있다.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릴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쏘고 있다. 내 눈엔 다 보여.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수리 중.
실드 충전 중.
적 쉴드
적을 잡았다. 여기까지 조금 더 가면 돼. 저기 보인다.
실험체가 죽었다.
저건 다른 군대에서 쏜 거야. 여기에 적이 있어.
적에게 사격 개시.
실드 좀 채울게.
링이 그 적의 쉴드를 부쉈다.
저기다. 저쪽.
받는 중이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장전 중.
킬 리더를 치워버렸고. 겨우 삼십 초 남았어. 링이 움직인다. 경량 탄약이 필요해.
실드 충전 중.
고맙군.
아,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수리 중입니다.
응급처치 중이다.
고마워.
도울 수 있어서 이쪽을 조사해봐요.
알았다. 목표 발견. 적이다.
간다!
링 밖에서 죽는 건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보급품이.
다음 링을 스캔 중. 미니맵을 확인해보세요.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요.
적 발견. 멀다.
저쪽에서 움직임이 없는지 감시할게. Ultimate skill이 거의 준비됐어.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펜스 설치 중이야. 누가 여길 ultimate skill이 모두 충전됐어.
공격한다.
아, 킬 리더가 바뀌었어.
가스 설치 완료.
적을 발견했어.
적 쉴드를 부쉈.
총격받는 중이다.
수류탄 한 발.
내 눈엔 다 보여.
다른 군대가 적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마지막 한 명을 잡았다. 이걸로 셋 다 정리.
여기 경량 탄약이야.
피닉스 키트를 사용할게요. 우리가 지금 킬 리더를 처치했어요.
여기 마스티프야.
아주 신나네요. 중량 탄약이 필요해요.
여기 중량, 여기 중량 탄약이야.
그게 필요해요.
여기 경량 탄약이야.
응급처치 중이다.
여기 경량 탄약이야.
감사합니다.
천만에.
삼십 초 남았어요. 링이 근처에요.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목표 발견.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잠깐만요. 피닉스 키트 좀 쓸게요.
펜스 설치 중. 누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어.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펜스 좀 깔게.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긴 그냥 못 지나가.
이쪽으로 가봐요.
펜스 설치한다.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실험체가 보인다. 좀 멀어. 하나 발견. 여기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짚라인 설치. 링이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공격받고 있다. 공격한다. 아크스타 투척.
폭풍은 예. 한 대 맞았어. 펜스를 놓고 있어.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공격받고 있다.
펜스 설치 완료.
움직일 수 없다.
아크스타나 먹어라.
공격이 공격받고 있어요.
실험체를 찾았다.
한 대 맞았어. 아크스타나 먹어라. 테르밋 간다. 헬리 수류탄 던질게.
걱정
있을지도 몰라.
링은 꽤 가까워.
쉴드 충전.
적 쉴드를 부쉈어요.
펜스 설치 중이다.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부상 치료 중이야.
이쪽으로 가야 해요.
실드 충전 중.
링이 축소 중이에요, 친구들.
좀 들이마시라고. <laughs> 아직 눈은 멀쩡해.
이쪽을 공격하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나 총 맞았어.
간다!
아직 눈은 멀쩡해.
적 쉴드를 부쉈어요.
완성됐어.
쉴드. 실험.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한 놈 해치웠어.
수리 중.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쉴드 충전 중.
이런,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이쪽에 적이 있어요. 덫에 걸렸어요.
적의 쉴드를 부쉈.
수류탄이 온다. 장전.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고.
가스함정 설치.
펜스 설치 중이다.
쉴드를 깼다.
펜스 내 근처에 적이야.
변수를 설치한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여기 적이 있어.
사고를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펜스를 설치했어.
가스함정 설치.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경고, 최종 링이 축소됩니다.
이 마지막 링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꽤 비참하겠군. 트랩이 설치됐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사격 중.
회로가 완성됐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이게 바로 태풍의 눈이시다. 펜스 설치 중. 회로가 완성됐어. 펜스를 놓고 있어.
새로운 변수를 더
펜스 설치 중이야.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실험체를 잡았. 적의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실험체 쭉 들이마시자.
아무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
랭크가 올랐어. 아빠 말씀처럼 한 걸음씩 천천히 가는 거야. 랭크가 올랐어.